안녕하세요. 하루에 삼십만 원 벌기입니다. 십이월 십이일 오늘 어, 코스피 코스닥 관련해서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코스피 코스닥 어, 어제와 마찬가지로 소폭 상승한 데 그쳤고요. 어, 보시면 어제도 기관이 매수를 해줬지만 오늘도 이렇게 기관이 매수를 하고 하면서 어, 탄탄하게 지금 바닥을 다져주면서 오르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육백, 코스닥은 구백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중간에 조정 없이 쭉 갈지 아니면 한번 조정을 받을지는 한 번 더 이렇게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특징적인 주식은 LS머트리얼즈가 있는데요. 오늘 이렇게 상장 첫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삼백 퍼센트 오른 이만 사천 원에 마감을 쳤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엘에스 들어간, 어, 마린솔루션도 오늘 좋았고요. 네, 오늘 이 장 관련해서는, 어, 가장 핫한, 어, 이슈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어, 기사가 이렇게 계속 뜨고 있는데요. 뭐 한국 네덜란드 반도체 동맹 기사가 떴었죠. 그러면서, 어, 보시면 반도체가 들어간 주식들, 어, 이렇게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그리고 어보브 반도체, 미래 반도체, 제주 반도체 이렇게 네, 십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반도체 관련 주식들이 전반적으로 좋았고 반도체와 연관된 주식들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와이더플래닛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 어, 이렇게 이정재와 엮이기만 해도 오른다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이정재 테마의 힘 이렇게 해서 기사 나오긴 하는데 앞으로 얼마나 더 갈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만 원 넘어갈 것 같기도 하다는, 어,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어, 테마주는 항상, 어, 조심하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리죠. 그래서, 어, 이런 부분 좀 주의하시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위믹스 관련해서 상장하면서, 어, 뭐 이렇게 계속 관련된 주식들이 조금씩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위믹스 관련된, 어, 위메이드 맥스, 위메이드 플레이, 위메이드, 어, 이렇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신라젠 관련해서도 오늘 뉴스가 하나 떴었는데요. 어, 이렇게 미 경쟁사 임상 실패 관련 기사가 뜨면서, 어, 한 시에 떴었죠. 그러면서 주식이, 어, 십일 퍼센트 이상 이렇게 오르면서 마감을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반도체 관련된, 어, 테마가 아주 좋았고요. 어, 나머지 정치 테마주는 그렇게 뭐 재미가 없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상장한 엘에스 관련된 네, 삼백 퍼센트 오른 이 종목도 되게, 어, 좀 흥미로운 종목 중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내일도 또 어떤 새로운 테마가 나올지 조금 더 이렇게 눈여겨보시고 아침에, 어, 기사가 나오는 거에 대해서도 그냥, 어, 흘려보내지 마시고 오늘 어느 종목과도 연결이 되어 있을지 항상 이렇게 고민하는 자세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